걱정하지 마시고요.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분의 일과 우리는 이런 거 얘기해 볼까요? 삼분의 일의 크기를 비교한대요. 어? 선생님, 요 아래쪽에 주어져 있었던 내용인데요. 그런데 이거를 이 첫 번째 경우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하나를 둘로 나눈 것 중에 요 하나만큼을 얘기하는 거고요. 삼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건 어때요? 요거를 셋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이거를 모양과 크기가 같아질 수 있도록 나눠주는 거예요. 요렇게 똑같이 나눠줍시다. 그랬더니 요 값이 어떻게 표현이 되어지는 거냐면 여기 보세요. 요마만큼을 둘로 나눴죠. 여기만큼을 둘로 나누고 얘를 다시 둘로 이렇게 나눠주니까 모양과 크기가 같은 것들이 여섯 개씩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뜻하고 삼분의 일이다라고 하는 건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만큼을 뜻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다시 누가 같아졌나요? 분모가 같아진 경우가 되겠죠? 따라서 이때는 분자끼리 비교하는 것으로 육분의 삼, 즉 이분의 일이 더 큽니다라고 만들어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분모가 다른 경우다라고 하더라도 분모를 같게 해주는 활동을 통해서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줄 수 있게 되죠. 이것이 바로 오 학년 교과에서 다루어지는 분모가 다를 때 분모를 같게 해주는 통분이라고 하는 활동이 되는 거예요. 이 통분을 잘한다면 어떤 분수의 크기 비교도 쉽게 해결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분수의 크기 비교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어요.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과 다음 내용 확인 들어갑니다. 개념 다지기 문제들이 주어져 있네요. 기역, 니은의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어떤 수가 공통으로 들어가 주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따라서 보세요. 구분의 얼마는 구분의 삼보다 크고 구분의 팔보다 작대요. 가로선 아래, 즉 분모가 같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분자끼리 크기를 비교해라. 따라서 삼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기역의 수는 사, 오, 육, 칠이라고 하는 숫자들이 들어가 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니은은 뭐예요? 가로선 위가 다 똑같아요. 이럴 때에는 십이와 육 사이에 들어가는 수로 이때 니은에 알맞은 것을 생각해 보니까 육보다는 크고 십이보다는 작은 수들이 들어가 주어야겠네요. 따라서 이 안에는 칠, 팔, 구, 십, 십일 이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수를 확인해 줄 수 있게 돼요. 가로선 위가 같다면 가로선 아래 수가 작을수록 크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때 공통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알맞은 수를 구해보았더니 그 값이 칠로 나타나짐을 알 수 있어요. 공통으로 들어갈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수들을 생각해 보았고요. 또 다른 문제.
이번에는 다음 문제 속에서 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라는 표현이 있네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주어진 두 개는 뭐예요? 이거 대분수잖아요. 근데 가, 아, 가운데 주어진 건 가분수 형태로 주어져 있죠. 바꿔야죠. 그래서 삼과 십삼분의 팔을 십삼분의 삼에다 십삼을 곱해서 삼십구, 팔을 더해주니까 사십칠 이렇게 바꿔주고 십삼분의 네모라고 적고 십삼분의 사에다 십삼을 곱하면 그 값은 사, 삼십이, 사, 일은 사, 오십이이고 삼을 더해서 오십오가 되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네모 안에 들어갈 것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오십사가 되고 그 다음에 또 가장 작은 것은 사십팔이 될 거예요. 사십칠과 오십오 사이의 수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의 차를 구하시오라고 하였으므로 그 답을 육으로 나타내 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네모 안에 들어갈 것 확인되었어요. 이번에는 자, 이런 문제 소개할게요. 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분수를 구하여라. 그런데 모두 구하여라. 다 써줘야겠죠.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대분수 주의하시고요. 대분수기 때문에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야 하기 때문에 자연수는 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분자는 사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꼭 집어 얘기했어요. 분모는 팔보다 작대요. 그러면 팔보다 작아야 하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칠도 되고 육도 되고 이건 정해져 있는 거니까 오도 되고 선생님 사도 되고 B 요거는 안 되죠. 왜냐면 대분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연수와 진분수로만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분수를 적어서 문제의 답이다라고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세 번째 개념의 내용도 여러분과 함께 정리가 되었는데요. 개념 쏙쏙 우리 다시 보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 분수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어요. 많이 어렵지 않은 내용이긴 하지만 기초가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다 강조해 드릴게요. 이번 시간 학습 잘 이루어졌는지 궁금해요. 여러분들께 도전 왕중왕 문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수업한 우리 친구들 벌써 답을 아셨다고요? 좋아요. 그러면 답 많이 많이 남겨주셔야 돼요. 수강후기 또는 큐 앤 에이에다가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요. 우리 지난 시간의 정답 바로 나누기였었다라는 것 기억나시죠? 자, 그래요. 이번 시간 답도 많이 기대하면서 여러분 혹시 다시 보기 필요하신가요? 복습 필요하면 우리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많이 많이 복습해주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의 내용도 소개를 해야겠죠. 분수에 대해서 확인했으니까 우리 다음 시간은 소수라는 것에 대해서 확인 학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개념으로 다음 시간 만나볼게요. 즐겁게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